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셨던 것은 제게 끊임없이 만나게 되고 또 걸리게 되는 그런 욕망과 문제 앞에서 여전히 쓰러지는 그런 모습 앞에 인간으로 몸을 오신 그 예수님이 사탄 앞에서 시험을 이기시는 그런 모습을 보고 저는 많은 도전을 받게 되었던 것 같아요. 후에 졸업 후에 학사의 삶 속에서 어떻게 내가 살아갈 것인가, 육체적인 문제로 인해서 많은 고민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많이 놓여졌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사탄에게 시험을 이기셨던 것처럼 육체로만 살지 않고 오직 나의 영혼의 채움 그리고 영혼의 갈급함을 채우면서 온전히 하나님을 만나고 그 속에서 보여주시는 그 삶을 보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그렇게 나아가겠습니다.
성지효과의 시험 속에서 한없이 부끄럽고 작아질 때가 많았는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쌓아온 것들을 원하시는 게 아니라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원하신다는 것이 참 많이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 속에서 이런 시험들에 어떻게 좀 반응할까 많이 고민을 해보게 되었는데 저희가 복음 앞에 바로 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한 공동체 내에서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복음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한 사람을 세워가는 일을 함께 고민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중에서 1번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말씀 중에 이제 현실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현실적이라고 하면은 하나님과 되게 다르게 생각하고 있다는 말씀을 딱 해주셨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현실에 하나님 항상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면서 현실에 대해서는 또 하나님을 분리시켜 놓은 내 모습이 있지 않았나 싶어서 조금 더 현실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조금 더 계속 많이 의식하는 훈련을 해 나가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 말씀하셨을 때는 자존감에 관련해서 말씀하셨었는데 오늘 설교 듣기 전까지는 제가 항상 자존감이 높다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 들으면서 생각해보니까 내가 항상 환경의 반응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살지는 않았나. 그래서 돌아보니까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자존감이 많이 낮아져 있었고 그것을 환경의 반응을 통해서 평가를 하려고 했었구나 하는 생각이 오늘 들면서 내가 조금은 더 그런 상황이 됐을 때 그런 상황을 인식하고 그 상황에서 내가 죽고 십자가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조금 더 많이 하고 그 허전함을 채우는 것보다 하나님께 더 다가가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려는 삶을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처음에 일하러 온 사람보다 나중에 일하러 온 사람에게 같은 삭스, 그것도 먼저 삭스를 주십니다. 처음에 제가 이 말을 들었을 때 되게 참 말도 안 되게 느껴졌는데 사실 계속 들어보니까 나중에 온 사람들은 약자들이었고 일을 하고 싶어도 열정이 있어도 아무도 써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세상은 어그러져가지고 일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마음가짐 같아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다르다고 느껴졌고 하나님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일을 하고 그 삯을 받아야 된다고 하고, 하지만 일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사람은 그 삯을 똑같이 받아야 된다고 말하십니다. 하나님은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가짐을 본다고 느껴졌고,
저는 이제 오늘 설교 말씀 중 이제 차를 타고 가는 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처음에는 큰 승합차에 하나님과 단둘이 이제 가고 있었는데 점점 가면서 나의 소중한 것들도 발견하고 그리고 내가 필요한 그 짐들을 사면서 그 나의 차에 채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제 옆자리에서 이제 맨 뒷자리로 자연스럽게 앉으셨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올바른 가치와 길을 알려주시는데 이제 저는 저의 소중한 관계와 저의 그 많은 짐과 그런 가치에 따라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지 못하고 길을 헤매며 그냥 나아갑니다. 저는 나를 만드는 그리고 나를 세우는 개인적인 가치 관계가 중요했는데 그것들이 정말 나의 연약함이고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아갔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이렇게 나와 함께 가는 것이 좀 안전하다. 그리고 내 영혼이 주 안에서 올바르게 드러나며 안전함을 많이 누렸던 것 같아요. 이제 다시 나아가는 데 있어서 나의 가치를 그냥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가치에 대해서 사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